안녕하세요. 어썸클래스입니다. 벌써 12월이에요. 12월은 1년 바쁜 달 중에 하나죠. 크리스마스도 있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요즘에는 크리스마스 카드를 잘 안 쓰시는 것 같은데 잘 쓰고 계시나요? 이번에는 직접 그려서 감사한 분들께 마음을 전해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카드 그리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솔잎, 솔방울, 그리고 나뭇잎, 목화솜, 그리기 영상도 있어서 다양하게 카드를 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 다른 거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재료입니다. 수채화 용지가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붓이 필요하고, 그리고 팔레트와 물감, 그리고 물통이 필요하겠죠. 기본 재료예요. 그리고 오늘은 크리스마스 카드를 꾸미는 거니까 있어도 좋고 없으면 다른 것도 대체하셔도 좋은 재료, 펄 물감을 준비를 했어요. 펄을 있으신 거 쓰시면 되고 없으셔도 괜찮아요. 크리스마스 느낌을 나게 해주려고 하는 거라 다른 컬러도 사용하셔도 좋고, 그리고 반짝이 풀 있으시면 또 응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그림을 그릴 그림을 소개를 해야 되겠죠? 자, 요즘에 인싸 핫한 펭수예요. 펭수로 크리스마스 카드를 그려봤는데 제가 펭수 이미지를 넣어서 카드 세 가지를 그려봤어요. 소개 먼저 하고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펭수가 펭하하고 있는 듯하게 그려봤어요. 귀엽게 산타 모자도 넣어줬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컬러 목도리도 이렇게 그려줬고요. 그리고 카드 위에는 해피 크리스마스 글씨도 넣어줬어요. 그리고 눈이 내리는 듯하게 이렇게 펄 물감으로 눈을 표현을 해봤어요. 진짜 귀엽죠? 그리고 두 번째 이미지는 첫 번째랑 같은데 산타 모자를 없애고 이렇게 뿔을 넣어주었고요. 목도리가 있던 부분에는 리본으로 변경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이미지는 귀여운 퐁퐁이 스웨터를 입혀주고 싶어서 펭수의 전신 모습을 그려봤어요. 산타 모자와 퐁퐁이 스웨터, 그리고 산타 장화를 신겨주었고요. 그냥 서 있는 듯한 모습보다는 약간 춤을 추는 듯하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했는데 잘 보이시나요? 자, 이 중에 우선 첫 번째 요 이미지로 카드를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케치를 해보았는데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스케치를 조금 진하게 했어요. 그래서 펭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노란색 헤드폰을 쓰고 있잖아요. 이 노란색이 조금 깔끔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사실 이 진하기를 조금 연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 하실 경우에는 지우개로 조금 지워서 채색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깔끔하게 채색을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저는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먼저 순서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정해져 있는 건 없지만 먼저 연한 색부터 채색을 해주시는 게 조금 좋아요. 그래서 노란 컬러로, 보통은 노란 컬러를 제가 두 가지를 이용을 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레몬 옐로우랑 그다음에 퍼머넌트 옐로우를 두 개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 먼저 연하게 레몬 옐로우를 가지고, 그리고 물이 너무 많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팔레트상에서 항상 제가 물 체크나 아니면 농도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우개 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연필선이 이렇게 보여요. 사실 이렇게 연필선이 보이면 조금은 예쁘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거 보면 연필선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할 때 지우개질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조금 진한 퍼머넌트 옐로우 색을 조금 양쪽 옆에다가 펭수가 채색이 간단한 것 같지만 간단한 걸수록 조금 더 채색에 신경을 쓰셔서 하시는 게 좀 좋아요. 그래서 입체감도 살짝살짝 내주고 잎의 모양이라든지 그런 것도 살짝 내주는 게 좋고, 그리고 헤드폰의 옆에 부분 여기도 진하기와 약하기 살짝 입체감이 나도록 이렇게 채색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빨간색 산타 모자를 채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짙은 빨간색보다는 약간 다홍빛이 들어간 컬러로 저는 채색을 하는 게 좀 더 예쁘더라고요. 물론 색깔 차이가 있겠지만 빨간색 중에서도 채도가 약간 낮은 빨간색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금 더 칙칙하게 보일 수가 있어서 노란기가 살짝 들어간 그런 다홍색빛 컬러를 선택해서 산타 모자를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폰이 다 마른 거 보시고 그 옆에다가 빨간색 들어가 있는 부분에 그리고 지금 여기 목도리 부분에 빨간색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역시나 산타 모자처럼 조금은 노란기가 들어간 다홍색빛 컬러 자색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조금은 짙은 컬러로.
이제는 펭수의 볼을 칠해보도록 할게요. 펭하는 펭수의 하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원래 펭하 같은 경우 할 때는 이 엄지, 이 손가락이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펴져 있는데 제가 이 볼 부분을 조금 다 표현을 하고 싶어서 하나를 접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힌 거 보이시죠? 그래서 펭하하고 있는 듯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자, 우선은 이 볼 부분을 이것도 역시 지우개로 먼저 스케치한 부분을 지우고 표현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물을 먼저 이렇게 칠하고 분홍색으로 번지기 기법. 펭수의 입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좀 밝은 노란색 레몬 옐로우 가지고 잎 전체를 칠해주세요. 조금 입체감을 나타낼 거기 때문에 조금 노란색에서도 좀 밝은 레몬색의 옐로우로 칠을 먼저 하세요. 자, 그 다음에는 중간중간에 노란색을 이제 보시면서 음영이 살짝 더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그때그때 넣어주세요. 그리고 초록색으로 목도리를 마무리를 해줄게요.
저는 검정색 물감을 사용을 하지 않고 검정색을 만드는 편인데요. 어떤 색을 쓰냐면 세피아색과 인디고색을 섞어서 검정색을 만들기도 해요. 물론 무채색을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인디고와 세피아를 섞어서 표현을 합니다. 자, 이쪽 부분에는 목도리 부분은 아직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위쪽으로 채색을 하실 때는 항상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몸 쪽에는 회색이에요. 그래서 물을 아까 검정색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물을 많이 타면 회색으로 나오겠죠. 그런데 저는 인디고색을 조금 물을 많이 타서 몸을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이걸 칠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순서가 있어요. 팔 부분과 그리고 여기 이쪽 팔 부분을 몸과 다 같이 짝짝짝 이렇게 칠하지 않고요. 우선은 몸통에만 먼저 이렇게 나눠서 똑같은 회색인데 다 칠을 해도 되겠죠. 하지만 그래도 팔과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는 약간 몸통 먼저 칠을 하고 말려줄 거예요. 건조를 시켜줄게요. 손가락이라고 그렇지만 여기 엄지 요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엄지 이 부분을 따로 칠을 할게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테두리 아닌 테두리가 생겨요. 요 부분 보이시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손가락이 이렇게 접혀 있는 듯하게 보이게끔 여기도 그렇고 팔하고 몸하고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거를 보이실 거예요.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테두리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줘서 생긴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채색을 하려면 이렇게 먼저 팔이든 몸통이든 하나를 먼저 칠하고 건조를 시켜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 건조가 되면 다른 부분을 칠하지 않았던 부분을 칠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면서 구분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마르는 동안 입술, 입 안에 검정색이잖아요. 거기 안에를 칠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처럼 돌아가면서 살살살 그어주시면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조금 더 진하게 해볼게요. 우리는 촬영이니까 잘 안 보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좀 더 진하게. 이렇게 보이세요?
자, 됐고, 그 다음에 눈 털모자의 이 흰 부분들 있죠? 똑같은 눈을 표현했을 때처럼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털모자에 그냥 동그라미만 테두리를 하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털의 느낌 살짝 해주시고, 저는 그라데이션으로 주변을 풀어줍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몸을 칠해봐야 되겠죠?
다 넣었어요. 아, 귀여워. 진짜 귀엽죠? 자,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펭수 크리스마스 카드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그럼 한 해를 마무리를 잘 하는 12월 모두 잘 보내시기 바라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